아남전자가 결국에는 이게 올라온 이유가 하만 인수, 삼성전자의 그 전장부품 진출, 전장부품 사업 진출 때문에 급등이 나왔던 거고, 이때 갔던 종목들이 꽤 많이 있죠. 뭐 인포뱅크, 미동앤 시네마부터 시작해서 뭐 에이테크 솔루션 뭐 이런 여러 종목들이 갔는데, 유달리 아남전자가 많이 갔어요. 많이 가고 주가가 빠지면서 거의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상승 나오고 하면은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이 나오는 게 맞아요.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이 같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보통 가격 조정이 확 나오거든요. 이 저점까지. 근데 생각보다 가격 조정이 그렇게 크게 나온 건 아니에요. 그리고 튀고 나서 내려온 상태에서 기간 조정으로 지금 잘 흘러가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지금 올라가도 의미가 없고 떨어져도 의미가 없는 게, 조금씩 파동은 나오지만 이 중간중간에 보면 급등도 나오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을 하지만 결과적으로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형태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중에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이게 무한 반복이 되지만 최근에 보면, 근데 지나고 나서 봤더니 주가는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리는 차트가 되고 있는 거죠. 흘러내려가는 차트가 되고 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데서 파동이 나온다 하더라도 거의 단발성 등락, 아, 흐름들만 나오고 결국에는 주가는 다시 빠진다는 건데, 지금 이 삼천 원대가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지금 물려 있으면은 뭐 좀 더 들고 가봐야 되겠지만은, 이 전장부품 사업이 어떠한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전장부품 사업을 삼성전자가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몇 시까지 하겠다라고 정해놓고 하는 사업은 아니죠. 즉 삼성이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전장부품을 육성을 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지금 이때 당시에 급등 나왔었던 전장부품주들 지금 다 쪼그라들어 있습니다. 전장부품 사업을 안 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게 거품이 빠지면서 지금 가격 조정하고 기장 조정을 받아서 거의 다 쪼그라들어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바닥 만들면 또 나중에 파동을 만들어내기는 합니다. 어차피 전장부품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나갈 거고 미래 먹거리 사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한 번 또 이슈는 될 수 있다라고 봐요. 어차피 사 차 산업의 핵심도 뭐 자율주행 차량이나 뭐 이런 것들, 전기차 뭐 이런 것들 다 자, 어, 전장부품 이런 쪽이랑도 관련이 상당히 깊거든요. 어, 그래서 좀 이슈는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얘네들이 순환 테마가 한번 넘어오면서 한번 파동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율주행 차량이나 뭐 이런 쪽으로 그동안에 많이 떨어지기만 하고 쉬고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넘어와야 되는데 그 흐름이 넘어오지를 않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이, 지수는 꾸준히 가요. 지수는 꾸준히 가는데, 근데 장은, 시장은 지수는 가는데 솔직히 시장은 그닥 그렇게 참 좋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게 이런 것들이 한 번씩 튀어줘야 돼요. 이런 자율주행 차량도 좋고 인공지능도 좋고 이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한 번씩 튀어주고, 그래서 하루도 쉼 없이 이거 하루 튀고 내일은 뭐 인공지능 튀고 뭐 다음 날은 또 무슨 사대강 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줘야 되거든요. 돌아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돌지 못하고 있다, 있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지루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한 번 정도 흐름 넘어와서 파동이나 탄력을 들어주면 그걸 이용해서 무조건 이거는 박스권으로 풀어야 됩니다. 예, 요거는 무조건 박스권으로 풀어야 되고, 어차피 이게 실적이 좋아서 올라온 건 아니에요. 예, 테마거든요, 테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는 다 어느 정도의 거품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거품이 빠지는데 그게 뭐 급격하게 이렇게 훅 빠지는 게 아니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그렇게 좀 빠지는 거다 보니까 반등이나 이런 것들 나오면은 웬만하면 이거 박스권 상단 언저리에서는 무조건 현금 확보나 비중 조절해서 빠져나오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게 죽었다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닌데, 과연 여기서 이제 파동이 한번 나와주면은 그게 무조건 매도를 해서 현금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뭐 전고점 넘어가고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